저희가 니시키 시장으로 가는 동네입니다. 동네. 니시키 시장 옆 동네. 여기 가다가 왼쪽으로 가면 니시키 시장이에요. 여기 어디 근처에 있는 찻집에서 차 한 잔 먹고 갑시다. 이런 데 갈까?
여기 위에는 식당이 있냐?
여긴 앉는 자리가 있나? 여기 2층에 앉는 자리 있는 것 같다. 그치? 아이스크림도 팔고. 응. 카페 2층에 있네. 장난감 총 파는데요? 얼마야?
29만 5,200원.
어디에 있어?
여기 29만 520엔.
어디에?
저기 29만 520엔.
아, 그렇네. 29,520엔. 그럼 20.
그러니까 20 얼마 맞지?
뭐 존나 개멋있다 이거. 사가고 싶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어차피 반입금지야.
아니야, 이거 장난감 총이라서 이거 그냥 붙이면 돼.
안 돼, 그냥 가.
구경이나 해볼까? 이거 봐, 이런 거. 오,
개멋져. 아, 못 말리겠다, 나도. <laughs> 어, 셰리프, 셰리프.
멋있지? 헉?
이거 프렌지.
이거 얼마야? 20만원 정도? 와, 존나 쩐다. 아니야, 장난감 총이지. 야, 씨. 이게 마루이 그건가 보다. 씨. 에어소프트 건. 내가 이거 우리 집에 하나 있는 거 있지. 그거 팍팍팍팍 나는 가스로 나가는 거. 그게 이런 거거든. 와, 진짜 하나 사가고 싶다. 이거
좀 많이 비싸잖아. 그냥 가자, 아빠.
이게 공항으로 이게 되나?
아니, 그냥 가자, 아빠.
리볼버 이런 거? 아, 이거 마루이 총 존나 멋있는데. 와, 씨. 너무 사고 싶다. 어떡하지?
아,
저거
아빠.
뭐냐, 이거 배낭에 되려나?
아빠, 저거 한 번.
수화물에 되나, 이거? 수화물에 되나?
아빠, 저거 한
이거 스코프도 스코프. 와.
이건 못 참지.
어? 아, 인도구나, 인도. 우준석,
나 여기 있어.
일로 와봐. 준석, 여기 팔찌 팔아.
어디?
여기에.
나 여기 있어.
교토 니시키 시장 근처 아케이드입니다. 여기에 다양한 가게들이 되게 많은데요. 뭐 총도 팔고 있고 뭐 액세서리부터 없는 게 없더라고요. 여러분도 꼭 한번 놀러 오십시오. 드림캐쳐. 진짜 팔찌랑 반지랑 막 판다. 여기 인도 가게인가 봐. 인도 가게. 인디아. 응. 아, 그런 거 그렇네요. 무슨 만궁이라고 돼 있네요. 천만궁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 천만궁? 응. 그러게.
어, 근데 가면 갈수록 성격이 떨어져.
스마세.
그러니까
소. 아, 준서아, 이 용 봐봐. 되게 멋있어. 응. 여기도 무슨 아, 여기도 신사네요. 어떤 신을 모시고 있는 것 같은데 무슨 신인지는 모르겠고, 신사. 띵띵. 저기 계신 거 뭔가 되게 화살 전쟁하시는 신 같은데? 오, 이거 매화 같은데 이게 진짜 생화네. 굉장히 규모는 작은데 되게 아기자기하게 너무 예쁘게 꾸며놓으셨다. 백태부 신사. 여기 그 여우를 모시는 신사가 있거든요. 내일 갈 건데 그 신사의 약간 분점인가? 그런 느낌도 듭니다.
아빠 나 머리에 물도 묻히고 황소머리도 묻히고.
잘했어요. 여기 우리가 내일 그 여우 모시는 신사에 갈 거거든?
어.
거기 후시미나리인가? 거기 갈 건데 여기 그 여우 신사, 거기 작은 여우가 여기 있어. 이게 내일 보면 이 빨간 거 있잖아요. 이 빨간 도리가 거기 100개 있는 1000개인가 있는 거기가 거기 그 쫙 그 있는 그 거리를 갈 건데 그 길 따라 쭉 올라가면 여우 신사가 있거든요. 후시미나리 신사인가? 거기에 있는 신사에서 모시는 그 여우가 저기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에도 많이 나오는 그 여우 신령.
나 그거 거기서 많이, 이거 여기서 많이.
일본에도 탕후루 가게가 유명한가 봐요.
야, 통사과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
통사과 탕후루도 많이 팔아요.
좀 너무하잖아.
탕후루 가게 줄이 서 있습니다. 아니야, 잘라서 안 줘. 저렇게 통으로 돼 있어.
아, 이거 이 잠바 개멋져.
야!
이런 잠바.
이건 못 참지.
왜 아래 못 참지. 근데 아빠한테 안 맞을걸?
아,
준석이한테 맞을 수도 있어.
아 싫어.
싫어? 싫으면 시집가라. 하하.
아빠는 어쩔 수 없이 포기.
헤헤.
버거킹.
이 골목이 니시키 시장 골목입니다.
우리나라 버거킹.
어우, 이거 뭐야, 튀김이야?
튀김.
이거 진짜 튀김이야? 아니면 가짜야?
템푸라.
이거 모형이야? 모형인 것 같아, 모형. 튀김 진짜는 저기 있고 이거 모형이야, 모형. 오, 깜짝이야. 튀김 장인이시네요. 튀김 먹고 싶으면 먹어요.
솔직히 많아요.
응. 저기 가서 줄 서서 사다 주세요, 선생님. 스미마센. 나 오징어 튀김. 이까. 이게 이까인 것 같아. 이거 술도 맛있겠다. 이혼슈. 어? 응, ちょっと. 오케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거 뭐야, 이거야? 아빠니 이거.
오, 오.
맛있다. 뭔 맛? 붕장어, 붕장어. 뜨거워? 맛있다. 아, 나가서 먹자, 걸어다니면서. 왜? 왜?
들기가 힘들어.
어?
들기 힘들어.
그러기가 힘들다고 아빠가 들어줄게. 저녁 시간이고 해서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여기 니시키 시장입니다. 이런저런 먹을 것들도 많이 팔고 역시 일본의 부엌이라고 할 만큼 굉장히 종류도 다양하고 볼 것들이 많은데 그에 반해서 사람도 되게 많아요. 거의 뭐 실려 다니듯이 걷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구경이 잘 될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이게 가족들끼리 오면은, 여러 명이 같이 가족들끼리 오면은 오셔서 보시기 조금 힘들고, 친구끼리 왔으면 볼만합니다.
쭈꾸미 같은 거 파네. 메추리알 같은 거구나.
후기에 보니까 이 골목이 되게 좁다고 나와 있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골목이 매우 좁아서 사람들이 많아서 혼잡하고 되게 걷기도 불편합니다. 그래서 사 먹고 하기에는 조금 불편함이 있네요.
사람이 진짜 많군요.
와, 붕어빵. 아, 여기 가리비구이, 오징어구이. 가격은 좀 있습니다. 아, 냄새가 장난 아니네. 이렇게 튀김 같은 거를 팔고요. 김밥도 있고요. 여기는 회도 팝니다. 회.
아, 맛있다.
회가 세 팩에 2만 원. 저 사시미 회 사갈까?
사시미!
이런 걸 좀 사갈까? 세 개를? 응? 지금 사야지. 지나가면서 못 사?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응. 테이크아웃. 네.
스티커. 잃어버리기 싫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먹어볼게요.
응. 먹어봐. 차오니까 조심하고.
방금 봤던 건 여기 안에 메추리알이 들어있었거든?
꼴뚜기 같은 거 안에 메추리알 어떻게 넣었지?
아, 메추리알 안에 이걸 칠한 거 같아.
아니야, 메추리알 머리 안에 넣은 거야. 맛있어? 어떤 맛이야?
문어향이 싹 나면서 메추리알.
그래? 가자. 됐어, 됐어. 준서야 먹어. 안 빠. 아, 딸기 모찌다. 딸기 모찌. 이거 하나 사.
홍당까지 들어있다니까?
와, 진짜 예쁘고 맛있겠다. 또 여기 사람이 엄청 어마어마하게 많죠? 바로 먹는 거 파는데.
스티커다.
아, 계란말이. 있어요. 여긴 뭘 파는 거야? 사람이 많아서. 아, 타코야끼입니다. 타코야끼. 역시 명불허전 타코야끼. 여긴 또 튀김집이네요. 샤케동.
먹어도 괜찮다는데? 안에서 먹을 수도 있네.
여기 닭꼬치도 팔고.
어, 타코야끼도 파나 보네?
잠깐만요.
이건 진짜 무슨가 봐. 쭈꾸미 같은데, 크기가?
여기 식당도 많이 있네요. 안에.
그러니까 크기가 쭈꾸미 같아.
식당의 가격이 우동 같은 거, 쿠시카츠도 팔고 있고요. 10분에 21,000원. 갑시다. 차 조심하시고
깻빠레, 깻빠레.
갑시다.
앞으로 하나 더 있다.
타코야끼 여기도 팔지.
더 맛있는 걸 찾아서.
아니, 타코야끼도 사야지. 일본 와서 타코야끼를 안 먹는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
난 먹었는데.
언제?
타코야키.
그거 타코야끼 아니야, 준서. 그거 어묵이었어. 짝퉁야끼.
그럼 저기 가서 사올까?
어디?
타코야키.
저기 가서 사와도 되고 좀 더 가보자. 와, 아빠 따라와. 아빠 뒤로 와.
야, 뭐 이거 뭐지? すみません. 원샷에 100엔이래. 아, 저렇게 해서 파는구나. 아, 100엔에 이렇게 한 잔씩 술을 팝니다. 이거 되게 맛있겠다. 여기 포장마차식으로 이렇게 쭉 있고. 게살. 여기 가보자. 이거 먹고 싶다. 포장 다 포장이지 이제. 응. 소자. 소자 파이피. 이렇게. 한국말로 하셨네? 응. 응? 여기 튀김 있어. 오징어 튀김 있어. 저기 안에도 가볼까? 안녕하세요. 아, 여긴 초밥이다, 초밥. 아, 여기에서 이렇게 안주들을 사가지고 저 앞에서 100엔에 소주 한 잔을 사서 먹는 모양이에요. 샀어? Thank you.
여기다 나와 있다 됐어.
저 가리비 먹을래? 가리비 되게 맛있어 보인다.
튀김?
어.
아니, 튀김 말고 아까 전에 구운 거.
가리비 구운 거? 아, すみません. Excuse me, take out, please.
Take out.
Yeah, okay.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준식이는 타코야끼 사러 갔어. 타코야끼 사러 갔어, 준식.
결국은 못 참고 여기서 먹기로 했습니다. 여기 술도 팔고 여기가 이 동네 hot place인 것 같아요. 다들 뭐 일본 사람, 외국 사람 할 거 없이 여기서 다들 스탠딩으로 먹고 있어요. 여기가 진정한 이자카야인 것 같습니다. 안주들도 되게 다 싸요. 뭐 400엔, 500엔, 뭐 비싸야 1000엔은 안 넘고요. 술도 한 잔에 100엔이나 뭐 200엔, 뭐 하이볼부터 시작해서 술, 소주, 맥주 다양하게 팝니다.
아들은 혼자 저기 가서 타코야끼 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기 와서 꼭 한번 드세요. 여기 분위기도 엄청 좋아요. 여기 말고도 이 근방에 이런 포장마차 거리라고 할까요? 요런 데가 한 네다섯 군데 있더라고요. 굳이 여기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가서 드셔보세요. 괜찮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타코야끼 오기 전에 먼저 먹기. Good!
니시키 시장 총평입니다. 이 니시키 시장 근처에 굉장히 큰 아케이드들이 있거든요. 그게 여러 블럭 있어요. 아까 보셨던 신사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가게들이나 맛집들이 있습니다. 그쪽을 같이 보고 오신다면 굉장히 추천드려요. 거기서 이제 실컷 재미난 거 많이 보시고 좀 많이 걷고 이렇게 관광하시다가 실제 배고프실 때쯤 되셔서 니시키 시장 쪽으로 오셔서 걸어 다니시면서 맛있게 보이는 거 먹고 싶었던 거 한두 개 구매하시고 지금 요런 이 포장마차 거리 요런 데 오셔가지고 술 몇 잔 사셔서 요렇게 스탠딩에서 먹으면 되게 일본 온 것 같은 분위기도 있고 굉장히 맛도 있고 즐겁습니다. 근데 이게 대가족 단위로 이제 영유아나 이렇게 동반해서 오시기에는 적합한 관광 명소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소규모 혹은 친구들끼리 오셨을 경우에는 여기 동네 오셔서 맛있는 거 이렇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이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꼭 방문하셔서 즐거운 여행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폴이TV 니시키 시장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探し物だよ君の言葉、時が運んでくれたね。 Today 振り返ることができなくても、いつもここにいるから。どれだけ時が過ぎてたのだろう。そっと空見上げ、譲れない大切なメッセージ、信じて思いつなげ。 Every time you watch me move your heart 心を揺るがせ大切な僕の世界、信じてゆく真っ白な君の影。伝えたいよ歌声、どこまでも響。